우리가 알고 있던 생물학의 법칙, 이걸 완전히 새로 쓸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어떨까요? 네, 오늘 바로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엄청난 기술이죠. 합성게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상상 한번 해보세요. 어떤 바이러스도 우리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그야말로 완벽한 면역세포를 우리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드는 거예요. 정말 영화 같은 얘기죠. 하지만 이게 바로 지금 과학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영국의 과학자들이 이 놀라운 상상을 진짜 현실로 만드는데 아주 결정적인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건 뭐 생명의 설계도를 아예 새로 그리는 수준인데 세계 최초로 엄청난 돌파구를 열었다고 해요. 과연 뭘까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순전히 화학 물질만 가지고 인공 염색체를 뚝딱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이걸 살아있는 인간 세포에 집어넣는데 성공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라 사람이 디자인한 유전 정보가 우리 세포 안에서 실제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요. 전문가들 반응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엠아이티의 제임스 콜린스 교수는 이걸 두고 합성인간 게놈공학의 길을 연 말 그대로 획기적인 단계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유전자 몇 개 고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생명을 공학적으로 설계하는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렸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 연구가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지는지는 투자 규모를 보면 바로 감이 와요. 세계적인 연구재단인 웰컴 트러스트에서 이 프로젝트 하나에 무려 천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백육십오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만큼 이 기술의 가능성을 엄청나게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아니, 화학물질로 어떻게 생명의 부품을 만든다는 걸까요? 대체 과학자들은 이 놀라운 일을 어떻게 해낸 건지 그 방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합성 염색체라는 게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말 그대로예요. 실험실에서 화학 재료들을 가지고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디엔에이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로 코딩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처럼 유전 코드를 쭉 짜서 생명의 부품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연구팀이 진짜 똑똑한 방법을 썼더라고요. 딱 이 단계로 나뉘는데 먼저 일 단계에서 부품을 만들고 이 단계에서 그 부품을 최종 목적지에 딱 끼워 넣는 식이에요. 비유하자면 자동차 공장에서 엔진을 따로 다 조립해놓고 그걸 나중에 차체에 장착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나와요. 연구팀이 뭘 했냐면 쥐의 세포를 일종의 생물학적 조립 공장으로 쓴 겁니다. 일단 쥐 세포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합성 인간 염색체를 완제품으로 싹 조립해요. 그런 다음